고래 그 뒤에서 뭐 하지? 고래 뭐 해? 숨어 있었어? 이 내 새끼. 내 새끼 숨어 있었구나. 잘했어. 고래 오늘은 앉아 할 수 있겠어? 사료 하나만 먹자 오늘. 하나만 먹자. 어? 앉아 했네. 에이 내 새끼 예뻐. 에이 내 새끼 예뻐. 그럼 손은? 그래 손은 할 수 있어? 응? 그래야. 에이 이뻐. 에이 이뻐. 에이 이뻐. 알았어, 손 안 할게. 애교. 애교. 손 안 할게. 기다려 안 잊어먹었네 우리 고래. 응. 먹어? 그래 먹어? <laughs> 우리 고래 완전히 정상으로 돌아왔네요. 응? 응? 이뻐. 아니 아니 편하게 먹어. 편하게 편하게 먹어. 응. 음, 정상으로 돌아왔어. <laughs> 여러분도 좋은 하루 되세요.